재넌, 아, 네, 편집 제가 합니다.
쏜다.
와! 나는 스킨 지르는 사람이 제일 한심하더라.
브라움, 나만 믿으라고.
오, <laughs> 브라움, 야, top 브라움 해줄까? Top 브라움? Top 브라움 할까, 뚱하나? 어때? 뚱하나, 너 무슨 챔프 보고 싶니? 뭐하지?
나만 믿으라고 니까 미드 브라움이지.
오우, 쉣. 일단 이거 고대 연기력이 필요해. 어? 뭐야? 왜 서포트 두 명임? 이런! 아니, 이런, 아! 아, 저 개트롤인 듯. 아, 괜찮. 이런 말이 있음. 브라움만 믿으라고? <laughs> 오케이. 딜교 괜찮아요. 딜교 괜찮은 것 같아요. 딜교 괜찮아요. 파워 딜교. 여기 야소 가는데, 이거. 간다. 뭐야? 어? 어? 예? 이거를 마사카? 마사카! 아니, 이거 마사카, 이거! 야, 이 마사카 캐리? 안 돼?
형 답은 거드라 플러스 모란검이에요.
오? 오, 야, 괜찮은데? 야, 괜찮은데, 이거? 아, 뭐야, 이거 호응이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야, 이거 개호응이 너무 좋은데, 이거? 근데 일단, 야소기 때문에, 나 mana가 없다. 아, mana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, 야, 나 도움 되는 거 맞지, 얘들아? 나 도움 되는 거지? <laughs> 아, 평타만 때리긴 했는데 도움 됐지, 얘들아? <laughs> 도움 됐지? 도움 되긴 했지? 오케이. 나 도움 안 되는 줄 알았어. 나 존재가 없는 줄 알았어. 스턴 거는 거. 이거 존나 좋은데, 이거? 오, 스턴. 야, 이거 개사기야, 이거! 야, 이거 사기챔이다! 야, 이거 사기, 야, 이거 개사기챔이야! 야, 호응 개 좋은데? 새끼 일로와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뭐야. 다 죽었니?
내 궁. 아, 궁이. Q가. 아, Q만 맞추면 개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Q만 맞추면 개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진짜. 아, Q 왜 이래, 이거? 아. 오케이, 좋아요. 여기 올 것 같은데, 이거? 아! 오케이. 오! 아! 아! 아깝다, 아깝다. 아, 개뚜벅쇼, 개뚜벅쇼. 호! 오! mana가 없어, mana가. 아, 뭐야. 야, 아, 야, 아, 야! 아, 왜 W가 안 타지나 했네. <laughs> 아, 야. 야, 아, 야. 아, 왜 W가. <laughs> 아, 왜 W. 아, 채팅 쓰고 있었네. 아, W가 안 타진다 했네. 뭐야, 대체.
처치했습니다.
어?
파괴했습니다.
야, 어디가 있어? 아, 이거 막타를. 아, 그거 그렇게. 뭐야. 아, Q를 스마트하게 할까? 나 Q 진짜 못 쓰는데? 오케이. 이거. 아, Q가! 아, Q 왜 이래? 아, Q만 맞추면은. 오케이, 나이스. 패시브 개오피. 와. <laughs> 야, 애들이 나를 전혀 신경 없어. 신경을 나를 안 써줘. 어이, 개 좋은데.
포탑을
재넌이 브라운 브라 색깔 뭐예요? 브라운 브라 색깔이요? 노브라예요.
재넌형 찌찌 보여주세요. 찌찌 찌 찌찌 찌찌 찌 찌찌 찌 찌 찌찌 찌 찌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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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 찌찌 찌 찌찌 찌찌 찌 찌 찌찌 찌.
어! 내가 도와줄게!
불킬 마무리.
재넌 형 찌찌 보여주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얜 찌찌가 없네? <laughs> 아니, 찌. 오케이, 보여줬습니다. 아, 피하면서 아니야.
한몰 연내 실망이 크네요.
포탑을
미안, 한몰 유도여서 실망했어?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탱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탱 가서. 야, 우리 팀에 탱커가 없어가지고 내가 탱이 돼줘야 되거든.
아! 도와주고. 오케이, 좋아요. 오, 좋아. 오! 드레이븐 점멸만 <laughs> 잘 썼으면, 오, 이거 다 잡는 건데. 아, 지금 소리가 좀 이상해요.
찌찌진동 공격 1단계 2단계 2 3단계 위위위위위.
<laughs> 아, 미친 새끼. <laughs> 2단계. 어? 괜찮아? 어! 오케이! <laughs> 저렇게 깝치는 야스오는 잡아버려야지! 나도 하고 싶은데. 가져야 돼, 가져야 돼, 가져야 돼. 오케이, 좀 써주고. 자, 쭉. 골라. 자, 이거부터 잡아주고. 오케이, 좋아요. Wow! Good, good! 신경 써야 돼.
방금 치킨 시켰다.
아! 안 돼!
키읔 키읔 키읔. 부럽지. 겉은 아주 바삭 바삭 한 게 속살은 쫀 물결표 독존 물결표 독한 것이 먹다보면 전율이 흐르는 크 물결표 육즙이 딱 혀를 감싸고 캬하.
야, 야, 이거 졌다, 이거. 야, 우리 드레이븐 없어요?
이때 머스타드 소스에 탁 발라먹으면 크 물결표 이 맛이다 이거야 물결표.
네네치킨 사장님이 오셨나, 여기? 야, 너무 깝쳤어. 왜 이렇게 깝쳐? 야, 마이야! 그렇지! 달려, 마이야! 헐. 아, 야, 이거 좀 버려야 될 것 같은데? 야, 왜 던지냐? 야, 뭐냐, 이거? 뭔데, 이거 왜 갑자기 던져? <laughs> 리신 말하는 거 봐. 이거 이기면 불알 전력으로 내려찍은 다음에 <laughs> 공중제비 돈다. 야! 야, 이거 뭐야! 아니, 너네 뭐야? 야, 이걸 역전당해? 아니, 뭐하냐? 자, 야, 리신! 야, 리신, 불알 작두 가져와. <laughs> 야, 리신! 작두 가져와! 어? 어, 왜 이래? 뭐야? 아, 지나? 헐, 이걸? 야, 이걸 줘? 야, 이거 안 돼! 할아버지! 할아버지, 오야지! 안 돼요! 오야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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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!
미드 브라움 15피인 듯.
방금 티어 애들 어디였냐? 어? 에? 에? 아니 진짜 무슨 실버를 만나! 아니 플래티넘인데 왜 실버를 만나?